<laughs> 엄마 얼굴만 봐도 그렇게 좋아요. 오늘은 우리 강현이 머리 자르러 갈 거예요. 이렇게 짧은데 자를 머리가 어딨냐고요? 여기 옆머리도 기르고 뒷머리도 길어가지고요. 엄마한테 막 찝히고 그러면 아야아야 하니까 머리를 예쁘게 잘라볼 거예요. 오늘 강현이가 어떤 모습으로 변할까요? 궁금하네요. 출발! 고고싱! 강현이가 오늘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좀 컨디션이 안 좋을 수 있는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미장원은 또 고난이도라 하더라고요. 10개월은 이렇게 하는 거래, 강현아.
귀여워.
그냥 이렇게 선체로 자르는 거예요, 이렇게? 아, 그렇구나. <laughs>
이거 머리 담아드릴까요? 처음 머리?
그러면 되게 재밌겠다. 머리 자르고 있어요. 어머머머, 저기 뽀로로가 나오네. 생애 첫 뽀로로인데.
아, 그래?
네. 뽀로로 정신 팔렸어, 팔렸어. <laughs> 오. 와, 귀여워.
진짜 귀엽다.
뽀로로 좀 보더니 그 미용 기구가 엄청 마음에 드나 보다. 오, 징. 징. 오, 깜짝 놀랐네? <laughs> 깜짝 놀랐네. 아이, 놀랬어요.
얘 진짜 잘한다.
정말요?
기계로 이렇게 하면 많이 힘든데, 애들.
오, 김강현. 남자가 되고 있는데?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. 이러면서. <laughs> <laughs> 요리조리 피해. 아, 이래서 뽀로로를 보여주는 거군요. 오, 최고인데. 이쁘다. 이렇게 자르니까 엄청 예쁘다. 꼬물꼬물 내려가시는데요, 지금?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이거 의자가 올려.
배고픈데도 잘 찾네.
<laughs> 진짜 귀엽다. <laughs> 아, 진짜 귀엽네요. <laughs>
정말 잘한다, 그쵸?
정말요?
네, 진짜 잘하는 거예요.
아, 감사해요. 강현 잘하는 거래, 엄청. 우와. 역시 근데 전문가의 손길이 닿으니까 <laughs> 인물이 사네. <laughs> 아, 조금 싫어졌어.
싫어.
와.
네. 샴푸 하셔야 될 것 같으니까 샴푸를 하세요.
거의 누워 계셔. <laughs> 네, 다 했어요, 다 했어요.
이 정도 할게요.
우와, 너무 예쁘네요.
샴푸는 할 수 있을까요?
네.
어.
어떻게 하나요? 그루밍 데이. 오, 그래서 샴푸할 수 있겠어?
<laughs>
그래도 씻고 가야지 안 찝찝하다잉.
맞아.
아우, 시원하게 입히길 잘했습니다.
음. 두상이 엄청 예쁘네요. 엄청 예쁜데요?
감사합니다.
다시 보니까.
다행이다. <laughs> 당연히 another level이래요.
이제 말려드릴게요.
와, 말려요?
네.
드라이기 처음 써봐요.
아, 정말요?
애기, 응.
음.
너무 예뻐졌어요. 당연히 대기.
하는데.
<laughs>
<laughs> 저도 변신합니다. 길이 괜찮으시죠?
네, 너무 귀여운데요?
네.
그죠?
<laughs>
감사합니다.
이제 끝나셨어요?
당연히 첫 머리 자른 거라고 이렇게 챙겨주셨어요. 따봉, 따봉.
너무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 우리 강현이 잘했어요. 아이, 잘했어. 아이, 잘했어요. <laughs> 아이, 예뻐, 아이, 예뻐, 아이, 예뻐요. 아, 예뻐요. 강현이, 아? 강현이, 아. 밥 맛있게 먹으면서요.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뵐게요. 강현이, 안녕! <laughs> 밥 줘.